안녕하세요. 운세곰입니다. 오늘은 재미있는 주제를 가져와 봤는데요. 바로 내 팔자에서 연애운이 갑자기 터지는 시기, 내 연애 타이밍을 확인하는 의외의 세 가지 방법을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. 지금부터 말씀드릴 내용은 의외의 연애운 급상승 포인트니까요. 같이 참고해주시면 내가 이 시기에는 인기가 좀 많겠구나, 연애운이 급상승하겠구나 이렇게 살펴보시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. 네, 그럼 바로 연애운이 갑자기 터지는 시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, 내 사주에서 연애운이 급상승하는 시기입니다. 내 팔자에 일지 자리가 활성화되는 경우입니다. 자, 일지가 활성화된다. 이게 도대체 무슨 말이지? 바로 설명드리겠습니다. 우리 운세곰 구독자님들이시라면 잘 알고 계시겠지만 일단 일지는 명리에서 근묘화실론의 근거에 배우자 자리 일지는 나와 지근거리에 있는 애인을 뜻하는 자리다, 이렇게 보시면 되겠는데요. 자, 이런 일지 자리가 그럼 활성화된다는 말은 뭘까요? 그 말은 곧 애인을 뜻하는 사람과 내가 이 시기에는 엮이게 된다. 연애운이 특히 큰 작동을 하게 된다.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 자, 그럼 이 일지는 언제 활성화될까요? 제가 지금 소개해드릴 일지 활성화 버튼은요, 바로 삼합입니다. 내 사주에서 지금처럼 일지와 삼합의 관계에 놓인 글자가 운으로 들어오면, 1년 운으로 들어오면 내가 이 시기에는 삼합의 작용으로 인해 합으로 이루는 힘에 의해 연애운이 급상승할 확률이 다소 더 높다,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 자, 그러면 내 일지 글자와 삼합되는 글자는 대체 어떤 게 있을지 우린 그걸 한번 알아봐야겠죠. 삼합을 보는 방법은요, 내 사주의 일지를 기준으로, 일지 자리는 여기죠. 이 일지를 기준으로 아래와 같은 글자와 함께 엮여 있다면 내 일지와 삼합의 관계라면 해당 시기에는 연애운이 급상승할 수 있다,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혹시 운을 보는 방법을 모르는 분이 계실까 싶어 간단히 말씀드린다면 내게 다가오는 1년 운을 보는 방법은요, 이렇게 무료 만세력 어플을 아무거나 다운받으시고요. 내 생년월일시를 넣고 스크롤을 쭉 내려보시면 이렇게 내게 들어오는 연도별 운을 두 글자씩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. 이제 애인자리 활성화에 대해 한 가지만 추가로 덧붙여서 말씀드리면, 이런 삼합이 형성되는 글자가 나에게 운으로 들어왔을 때 연애운이 급상승하기도 하지만 오히려 내 사주에 합이 너무 많은 케이스의 경우라면, 합이 너무 많은 사주라면 애인운 급상승과는 거리가 있을 수 있다. 이 점까지 같이 알아가시면 좋겠습니다. 네, 다음은 두 번째 사주에서 연애운이 급상승하는 시기입니다. 내 사주에 도화가 운으로 들어오는 경우입니다. 그런데 잠깐, 도화가 운으로 들어온다고 내 사주에 도화가 있으면 도화가 있는 거지 운에서 도화가 들어오는 건 도대체 무슨 말이냐? 자, 이번에도 알기 쉽게 바로 예를 들어 설명드리겠습니다. 이 사주는 연지가, 연지 자리는 여기죠. 일지가 아니라 연지입니다. 연지가 진토란 글자로 구성되어 있는 예시사주인데요. 이런 사주가 1년운에서 유금, 연지를 기준으로 했을 때 내 사주의 도화에 해당되는 유금 글자가 들어오면, 도화살에 해당되는 유금 글자가 들어오면 해당 시기에는 내가 강한 이성 매력을 이끌어내며 자연스럽게 애인운 역시 급상승할 수 있다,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자, 그럼 그 이유는 뭘까? 이 시기에 애인운이 상승하는, 내 인기나 매력이 올라가는 이유는 뭘까? 이 부분은 약간의 집중이 필요한데요. 사주에서 연주는 뭐죠? 연간과 연지가 있는 연주라는 기둥의 의미는 뭐죠? 연주란 바로 내 사주가 처음으로 내 주변 사람들에게 인식되는, 여기서 포인트는 내가 아닌 타인의 시선입니다. 아무튼 다시 돌아와서 연주는 곧 내가 처음으로 내 주변인들에게 소개되는 첫인상, 쉽게 말씀드리면 외부에서 보는 나의 첫인상 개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자, 그럼 다시 돌아와서 내 사회적 이미지를 뜻하는 연지 자리가 도화가 들어온다는 건 그럼 무슨 의미일까요? 이는 내가 해당 시기에는 도화가 운에서 특히 연지를 기준하여 들었기 때문에, 사회적 이미지에 도화가 들었기 때문에 나는 자연스럽게 내 의도와 달리 인기가 많아질 수 있고, 저 친구 마음에 드네, 매력 있네, 대시를 좀 해볼까, 이런 상황으로 이성이 따를 수 있다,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자, 이제 그럼 우리에게 한 가지 중요한 게 더 남았죠. 바로 연지도화 글자를 찾는 방법은요, 이렇게 연지 자리를 기준으로 아래와 같은 글자가 있으면, 아래와 같은 글자가 운으로 들어오면 이 글자가 내 연지에 깃든 도화 글자이다. 내가 이 시기에는 도화살로 인해 유독 더 이성이 나타날 수 있겠구나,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여기서도 하나만 더 추가한다면 내 사주에 기본적으로 도화가 많으면, 자오묘유 글자가 더 많으면 많을수록 더 이성운이 급상승할 수 있겠죠. 네, 다음은 세 번째 마지막이네요. 내 사주의 연애운이 급상승하는 시기입니다. 내 사주의 운에서 편관이란 식신이 들어오는 경우입니다. 자, 이 경우는 이제 남자분들은 해당이 안 되고 여성분들에게만 해당되는 경우인데요. 내 사주에서 운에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강하게 편관운이 들어오면 이때는 나와 다른 성별, 즉 남자가 강하게 들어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었습니다. 이제 편관은 여성 명식 사주에서는 강한 이성의 기운이기도 하죠. 따라서 이 식신의 기능 탓에 사주에 이 칠살이 들면, 편관이 들면 이 타이밍에는 내가 강하게 남자들과 엮이는 일, 엮이는 확률이 아주 높다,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이제 편관과 관련해서 하나만 더 덧붙인다면 이미 지금 보시는 예시 사주처럼 사주의 관성이 잘 존재하고 있는 경우라면, 또는 관살이 지금처럼 혼잡되고 있는 사주라면, 정관 편관이 이미 내 사주에 많이 있는 분들이라면 이런 편관운 시기 애인운이 들어오는 것도 들어오는 거지만 이런 시기에는 내게 약간의 갈등이라고 할까요? 이성 이슈라고 할까요? 이별운도 같이 들어오는 경우도 있으니 이 점까지 같이 알아가시면 좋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세 가지 연애운이 폭발하는 의외의 타이밍, 급상승하는 연애운 세 가지 케이스를 알아보고 또 연지로 보는 관점, 그리고 더불어 칠살의 역할, 연지 기준, 도화까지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았습니다. 혹시 추가적으로 내 인생의 연애 시기 어떻게 볼까? 연애운을 어떻게 볼까? 궁금하신 분들은 연애운은 물론 무조건 꼭 피해야 할 남녀 케이스까지 운세곰 멤버십 영상을 통해 모두 시청하실 수 있으니까요. 연애운과 관련해 고민이나 궁금증이 있으시다면 댓글을 링크를 참고해 주셔도 좋겠습니다. 네, 그럼 저는 보다 더 퀄리티 있고 재미있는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 감사합니다.